느헤미야의 지도에 따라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느헤미야 3장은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연합된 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벽 재건을 위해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모두가 하나가 되어 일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 사람의 탁월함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 전체가 힘을 합칠 때 세워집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 같이 참여하고 힘을 합쳐야 합니다. 둘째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지도자들의 솔선수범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성벽 재건에 모든 사람이 참여한 것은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모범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사일만 하던 대제사장이 나서서 그동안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문을 건축하고 문짝을 달고 망대를 세웠습니다. 대제사장이 연장을 잡고 돌과 나무를 깎는 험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손은 물집이 잡히고 긁히고 벗겨지고 멍들었습니다. 그러자 그의 형제 제사장들이 그의 모범을 보고서 합세했습니다. 대제사장의 솔선수범은 다른 이들의 헌신을 일으키는 불꽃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어도 사람들은 바라만 볼 뿐 나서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누군가 나서면 뒤따라 나섭니다. 하나님은 솔선수범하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셋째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체계화된 분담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기가 사는 곳에서 가까운 곳을 담당했습니다. 이 일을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이것은 시간상으로나 동기부여 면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분담 방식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부터 또 눈에 보이는 일부터 시작한 것처럼 우리 개인이나 교회도 역시 자신에게 또 교회에 주어진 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할 때도 멀리 있는 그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사랑과 봉사, 섬김은 가까운 곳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넷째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자원함으로 이루어져 불평이 없었습니다. 성벽 재건에 금장색들이 참여했습니다. 금장색은 금 세공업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에게는 섬세함이 생명입니다. 이러한 자들이 성벽 재건과 같은 거친 일에 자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직업상 거친 일은 할 수 없다고 핑계를 대고 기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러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차출된 것이 아니라 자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교회 일에는 아무런 대가가 없습니다. 오히려 돈을 쓰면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불평하지 않는 이유는 자원하여 일하기 때문입니다. 교회 일은 언제나 자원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불평 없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어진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은 이름 없는 자들의 헌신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성벽 재건에 수많은 사람이 참여했지만 각 가족의 대표만 소개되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이름도 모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한 사람의 책임자나 대표적인 인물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칭찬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 일에 동참한 사람들 가운데 자신의 수고와 노력, 공로가 드러나지 않아 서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느헤미야와 대표자들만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벽 재건에 참여한 모든 사람을 기억하십니다. 각 가족의 대표자들의 이름을 기록한 것은 바로 이러한 사실을 조금이나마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언가를 했을 때 내가 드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다른 사람들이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묵묵히 수고한 무명의 사람들의 헌신을 빠짐없이 다 기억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에서 어떻게 일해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합, 솔선수범, 분담, 자원, 헌신으로 주님의 일을 아름답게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